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백이 이렇게 한 칸을 뛴 장면인데요. 보통 요새 위로 많이 이렇게, 아니 아래로 많이 두잖아요. 날일자로. 근데 지금 이제 위로 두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두시나요? 이럴 때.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뭐 이렇게, 예, 달렸었죠. 근데 요새 인공지능이 나온 다음부터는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쪽으로 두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들여다보면은 요렇게 이제 백이 붙이는데요. 이 변화가 이제 복잡하죠. 예, 복잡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실전에서는 예, 이렇게 이제 붙이고 백이 젖히니까 이렇게 젖혔는데요. 이게 뭐 얼핏 봐서는 이렇게도 둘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이거 이게 큰 차, 그닥 여기서 이렇게 둔 거랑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예, 하지만 이제 워낙 이걸 안 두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뒤에서 이렇게 받아야 되나? 근데 막상 흑이 이렇게 호구치고 나면은 다음번에 사로, 흑 사로 다가오는 수가 굉장히 강력해 보이거든요. 왜냐면은 백이 오히려 이게 하나 위로, 위에 있으니까 요 근거가 백돌이 아래에 있는 것보다 부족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둬야 될, 되지? 당황하기 쉬운데요. 자, 일단 단수치고 관통을 했습니다. 이제 싸우자 이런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실전에서 끊고 이렇게 늘었거든요. 자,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제 이었는데 여기서 백이 늘었습니다. 요 늘은 수로는 그냥 젖혀야죠. 여기는 이건 젖히고 이렇게 둬야지. 아니 아무래도 이제 바둑돌이 이 선에 있는 것보다는 삼 선에 있는 게 좋거든요. 삼 선에 있는 거 좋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뻗어두는 자세가 좀 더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이렇게 넣으니까 흑이 뒤에서 끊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선택의 갈림길이 두 가지거든요. 백 한 점을 끊을 거냐, 아니면 이렇게 둬서 이제 관통을 할 거냐, 이 두 가지 선택의 갈림길이 있는데 이 관통을 하는 것은 지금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귀의 실리가 생각보다 커요. 이게 뭐 거의 스무 집 가까이 되는 데다가 만약에 흑돌이 이런 것까지 딱 이렇게 돼 있어서 이 세력이 완벽한 모양이다, 그러면은 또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이게 여전히 다음번에 백이 이런 식으로 한 칸 뛰어서 활용을 하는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와, 잡으면은 입구자로 <laughs> 둔 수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약점이 하나 있어서 흑이 이렇게 두지 못해요. 이거 두면은 먹여치는 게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뚫는 것은 별로입니다. 이거는. 예, 막 이렇게 두면은 이게 세력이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백 이런 식으로 다가오면 일단 뭐 큰 집이 안 생기고요. 뭐 여기에서 흑이 이런 식으로 둬서 모양을 키우려고 해도 이게 뒷문이 열린 곳이기 때문에 큰 집이 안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한 방이 아프다는 거. 음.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 실전에서 끊어 잡았는데 이렇게 씌우니까 흑돌 석점이 일단 잡혔습니다. 요거는요. 물론 이제 도망가려고 하면 도망갈 수는 있는데, 자, 여기서 그럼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그러면 이 결과는 백이 좋은 걸까요? 네, 이게 흑돌 석점을 잡아서 일단 좋은 걸까? 자, 여기에서 백의 이제 정수는 어떻게 두는 거냐? 좀 알려드리면은 이걸 뚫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은 뭐가 안 좋냐? 요 석점, 여기 석점을 잡더라도 이 모양이 이렇게 된 거랑 이제 비교를 해봐야죠. 뭐가 다른가? 예, 이런 식으로 된 거랑 뭐가 다른가 보면은 이 지금 백 한 점이 삼 선에 있고 이거 사 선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쪽으로 뻥 뚫린 거예요, 여기가. 예. 그리고 석점, 흑 석점을 잡는다고 해도 깔끔하게 잡는 건 아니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이거는 그냥 쉽게 두면 됩니다. 이렇게 두고 나서 손을 빼면 돼요. 왜 이렇게 두냐면은 이 날일자 형태에서, 이 날일자 모양에서요, 흑이 백과 요 한 점을 끊어 먹게 되면은 백의 자세가요, 이 빈삼각의 형태가 되잖아요, 모양이요. 다음번에 또 급소 자리가 한눈에 들어오죠. 예, 그런데 요 형태는 좀 달라요. 예, 여기는 좀 백이 탄력 있는 게 흑이 끊을 때 빠집니다. 이렇게 잡는 거는, 야, 이거는 백의 입장에서 잡아가세요, 거의 이런, 이런 거거든요. 너무 기분 좋잖아. 아, 이거 두 점 버렸는데 쌍고구야. 어, 나는. 그러니까 너무 좋단 말이야. 그래서 또 이렇게는 안 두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이게 다 어쨌든 수가 조여집니다. 이렇게 두면은요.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흑이 백 뭐 두 점을 잡는데 뭐 여기 이렇게 이제 지켜둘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손 뺄 수도 있죠. 근데 요 백, 요렇게 지켜둬도 지금은 백의 모양이 이거 너무 두껍잖아요. 예. 그래서 크기 사로 끊는 게 날일자보다 별로 아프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해두고 그냥 가볍게 손 빼는 게 정수입니다. 자, 이제 실전에서 아주 재미난 모양이 나오는데, 자, 이거 두고 이렇게 이제 백이 쉬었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둬야 되느냐?
뭐 당장 이제 흑이 움직이려고 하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 너무 괴롭거든요. 너무 좀 억지스럽게 움직이는 거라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하나 지켜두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나 지켜두고, 이게 문제는 백의 한 수를 더 들여서 지키기에 너무 억울하다는 거예요. 야, 이걸 어떻게 지켜? 그러니까 이게 가만히 흑이 멀리서 압박만 해도 이게 백의 입장에서 굉장히 찜찜하거든요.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두기에 한 수를 놀아야 되니까, 그리고 위에가 열렸기 때문에 상변이 집이 안 돼요. 이, 이 모양이. 그래서 그닥 좋은 형태는 아닙니다. 이제 실전에서 여기를 붙였는데 석점을 움직이려는 거죠. 거든요. 계속해서 이렇게 두는데 이거 그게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따내니까 단수를 쳤는데요. 사실 이거 받아줘도 흑돌들이 잡혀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단수 치면 나오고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 두고 끝까지 하면 약간 이게 헷갈릴 수는 있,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흑이 여기가 흑이 잡혔거든요. 근데 빅이 뭐 이런 식으로 둬서 가령 빅이 난다고 해도 이거 빵 때린다고 하면 답이 없죠. 이 형태는. 심지어 이거 백이 틀어 막으면은 이거 흑이 잡혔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흑이 잡혀요. 이거는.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크게 이 넉점이 잡혔는데 실전에서 아주 더 깔, 백이 깔끔하게 두고 그랬는데 초반에 패감 없다. 예, 패를 걸어버립니다. 받으면 빵 따내잖아요. 예, 빵 따내니까 이 다음에 패감 없거든요. 뭐 이런 거 두더라도 그냥 이거를 따내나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둬도 될 것 같은데? 아주 효율적으로. 이거 뭐 이렇게 하지만 여기 가면은 이쪽 백 모양이, 야, 여기 어마어마하죠. 어, 이거 뭐 두수 둔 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상대방 모양이 초반에 입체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 여기에서 귀에서 조금 있는 집 이득 받자 한 열 집 생긴 거예요. 그게. 근데 여기는 뭐 한 수십 집이 생길 것 같거든요. 이거는 안 되죠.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 흑이 뒤로 물러났는데 이렇게 둬버리니까 귀에 흑돌들이 잡혀가지고 원래는 이제 백이 좀 이상하게 둬야 돼, <laughs> 돼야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백이 조금 안 좋아야 되는데 오히려 흑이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이런 결과가 거의 평소에는 이제 이런 거 두지 않는 이런 거 수거든요. 그래서 재미난 변화가 한번 나와가지고 제가 오늘 이 주제로 골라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붙이고 젖힐 때 예, 어떻게 둬야 된다고 했죠? 예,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두고 손을 빼는 겁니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